17살, 세 나라를 넘나든 청소년의 성장기. 한국, 말레이시아, 그리고 미국. 세 나라를 오가며 자란 17살의 소년. 그는 공부, 음악, 봉사, 그리고 무도까지 네 가지를 동시에 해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끊임없는 도전과 성실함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자란 그는 항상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첫 전환점은 초등학교 5학년 가족과 함께 말레이시아로 떠난 것이었습니다. 쿠알라룸푸르의 국제학교에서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그는 금세 적응했습니다. 영어로 수업을 듣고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과 어울리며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죠. 그 시간은 세상을 넓게 보는 눈을 키워주었습니다. 코로나로 6학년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하고 지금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고등학교 11학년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GPA 4.0, AP 물리심리음악이론까지. 17살의 그는 오늘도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 도전하고 있습니다. 학교 밴드와 교회 밴드에서 bass guitarist로 활동하며 공연과 예배를 통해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전합니다. 그는 단순히 연주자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팀플레이어입니다. 또한 교회 한글학교에서 봉사하며 아이들에게 한국어와 문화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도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라 이제는 도움을 주고 싶어요. 그의 말처럼 음악과 봉사는 언제나 이어져 있습니다. 태권도 2단, 검도 1단. 꾸준한 훈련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다집니다. 무도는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인내와 집중을 배우는 길이에요. 그는 매일의 노력을 통해 자신을 단련합니다. 두 개의 언어로 꿈을 꾸는 글로벌 세대. 한국인으로 태어나 미국에서 성장하고 세계로 나아가고 싶어요. 그의 관심사는 음악, 프로그래밍, 그리고 문화 교류. 앞으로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새 나라에서 자라난 한 소년. 공부와 음악, 봉사와 무도를 함께 품은 삶. 17살 그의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다음 챕터가 궁금하다면 이 청소년의 여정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